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하루에 한 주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도로 인해 코스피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도 코스피 2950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도 배당주를 매수하는 영상 시작합니다. 가시죠. 오늘의 주식 매수 이유. 대기업 계열 회사라서 운영에 안정성이 있는 회사입니다. 또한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으며 높은 유보 비율을 보유한 회사라서 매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분석할 회사는 HDC 현대EP입니다. 대기업 계열사이지만 시가총액이 생각보다 낮은 1946억이며 코스피 560위를 기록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HDC 현대EP는 이름처럼 HDC 현대산업개발의 계열사 중 하나입니다. HDC 현대EP는 계열사에서 플라스틱 물질을 제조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주주에는 HDC가 48% 보유하고 있으며 한국의 국민연금공단도 HDC 현대EP를 7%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사주가 9.4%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주요 주주가 65% 보유하고 있고 유통주식수가 35%로 대기업 계열사 회사이지만 유통주식수가 적은 회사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영상을 만들기 전에 홈페이지를 한 번씩 방문합니다. 그동안 여러 주식회사의 홈페이지를 보았지만 HDC 현대EP는 조금 감성이 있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특히 플라스틱 제조 회사임을 은연중에 강조를 하며 자신의 사업 분야를 설명하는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무튼 HDC 현대EP는 PP, PE, PS 제품들을 주로 생산하는데 폴리프로필렌은 자동차 외장재에 들어가는 부품이며 폴리에틸렌은 배관에 사용되는 부품입니다. 폴리스타이렌은 투명한 케이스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HDC 현대EP에서 제조하는 제품을 근처에서 사용하고 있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DC 현대산업개발의 자회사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사업의 다각화를 하고 있어 안정성이 높은 회사이며 오늘 매수한 회사인 HDC 현대EP는 아까 언급했던 플라스틱 제품들로 산업용 용도에 특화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은 해외에서도 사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배당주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성장성도 높은 사업이라 황금거북이는 생각합니다. HDC 현대EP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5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었던 2020년에도 1분기부터 3분기까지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어서 지난 5년에 이어 2020년에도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하는 사업과 더불어 꾸준한 투자 활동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1900억 수준의 자동차 부품 회사들과 자산 총계를 그래프를 보며 비교해 보겠습니다. HDC현대EP는 자동차 부품업 대비해서 시가총액보다 많은 자산 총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NVH 코리아도 조금씩 자산이 증가하는 회사입니다. 다음은 당기 순이익을 그래프로 비교한 표입니다. HDC현대EP는 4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나 플라스틱 제품을 제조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은 조금 낮은 수준입니다. 그래도 비교 대상 회사들 중 유니온 머티리얼과 세원, NVH 코리아는 당기 순손실이 발생한 적이 있으며 동아화성만 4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있는 회사입니다. 그럼 당기 순이익이 있던 동아화성과 자산이 많았던 NVH 코리아를 추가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HDC현대EP는 동아화성에 비해 주가는 절반이지만 배당금은 2배 가까이 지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아화성 역시 HDC현대EP처럼 유보 비율이 높은 회사입니다. 이 표에서는 나타내지 못했지만 동아화성의 매출액보다 HDC현대EP의 매출액이 약 3배 반 정도 높은 상황입니다. NVH 코리아는 황금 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금도 지급하고 있는 회사이지만 2018년에 단기 순손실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안전한 배당주를 좋아하기 때문에 NVH 코리아는 황금 거북이의 매수 대상이 아닙니다. HDC현대EP는 꾸준한 당기 순이익이 있으며 2018년 60원, 2019년 120원, 전염병으로 어려웠던 2020년에 140원으로 조금씩 배당금이 증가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배당금이 증가되는 것은 좋은 회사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은행 이자보다 조금 높은 수준의 시가 배당률을 지급하고 있는 HDC현대EP입니다. 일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0년 초보다 주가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2020년 10월 주가와 거래량이 급등을 하며 시장에 관심이 있었지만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더니 조금씩 하락을 해서 2021년 최고가 대비해서 20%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120일 이동평균선보다 주가가 아래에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월봉 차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지켜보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2009년에 차화정 섹터로 관심이 많은 시기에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2016년 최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고 있다가 2020년 월봉 차트를 보면 상승 반전을 한 상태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2021년 3월 9일 HDC현대EP를 한 주 매수했습니다. 하루에 한 주씩 매수하는 황금 거북이는 HDC현대EP 매수 인증은 스크린샷으로 찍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하면 매수했던 배당 주식 중 큰 폭의 하락을 한 경우 추가로 매수를 하는 중입니다. 오늘도 주식 28일차에 매수했던 KNN과 42일차에 매수한 인지디스플레를 추가적으로 매수했습니다.
KNN은 28일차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요약해서 추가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시가총액 2304억이며 코스닥 377위를 기록하고 있는 KNN은 2020년 12월 초에 2,700원에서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단기 하락을 한 상태이며 이동평균선 121선 아래에 있어서 황금 거북이가 몇 차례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참고로 2020년도 배당금은 작년과 같은 15원입니다. 재무제표를 확인해보면 3년 연속 당기 순이익이 있으며 부채 비율이 낮고 높은 당좌 비율과 유보율이 있어 안정적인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KNN입니다. 최근 분기가 모두 증권정보에 공개가 되어 2020년 역시 당기 순이익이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가는 변동이 있으나 회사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오늘도 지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에도 파란불이 생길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적이고 좋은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방법이라고 황금 거북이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함께 해주시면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